짠! 안녕하세요. 센터입니다, 여러분. 이사하고 영상은 처음 찍는 것 같아요. 맨날 생방만 하다가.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이제 이사를 한 이유와 그리고 이사를 하고 나서 여러분들이 좀 놀러 오고 싶으신데 멀으셔서 못 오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한 영상이 될 수도 있겠어요. 매장 홍보 영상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고요. 예, 일단은 매장 오시는 길은 제가 조만간 다시 한번 올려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일단은 저희 매장 소개 먼저 올려드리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주저리 주저리가 많을 거예요, 여러분들. 일단은 여러분들 이쪽 라인이 좀 용품 코너입니다. 용품 코너. 제가 예전 매장에서는 아무래도 너무 협소하다 보니까 갖다 놓고 싶은 용품들이 많아도 갖다 놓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번에 매장 오픈하자마자 바로 용품의 이제 양부터 조금은 더 늘렸고요. 그리고 조금 더 늘릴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제 귀뚜라미도 판매하기 시작했다는 거 온라인으로. 자, 일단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뭐 아크릴 케이지부터 해서 이렇게 이제 좀 귀여운 미니 사이즈의 이제 아성체들이나 유체들이 들어가서 좀 편하게 이제 있을 수 있을 만한 이런 작은 통들, 이게 이제 팜포나 아니면 레서종 그런 애들한테 좀 안성맞춤이라고들 많이들 말씀하시고요. 자, 이렇게 뭐 기존에 있던 이런 PS 케이지들도 있는데요. 제가 갖다 놓고 싶었는데 못 갖다 놨던 유목들, 그리고 이제 이런 코르크 튜브들, 중 사이즈부터 대 사이즈까지 뭐 그런 것들도 있고, JIF 코너들도 이렇게 나름대로 깔끔하게는 정리해 놓는다고 해놨는데 어떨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새로운 은신처들. 근데 이제 이쪽은 좀 더 많은 용품들을 채워 놓을 생각인 게, 일단은 지금 절지류는 용품들을 끼워 맞춰서 뭐 이거는 이렇게 괜찮은 용품입니다 라고 하면서 팔 수가 없어요. 뭐 예를 들어서 파충류 용품을 갖다 놓고 이거는 절지류에게 딱 안성맞춤입니다 뭐 이러고 싶은 마음은 전혀 없기 때문에 제가 일단은 용품들은 뭐가 괜찮을까 계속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제가 이제 전에 매장에서 이제 있던 개체들을 여기다가 일단은 이렇게 정리를 대충은 해놨는데 좀 이쪽이 저는 제일 마음에 안 들어요, 현재는. 그래서 아직 100%는 정리가 안 됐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원래는 제가 전에 있던 매장들을 전부 다 웬만하면 90% 이상은 전부 다 이렇게 엑소테라장으로 다 옮길 생각이었어요. 지금 보시면 아시다시피 엑소테라장으로 꽉꽉 채워져 있는데 이쪽으로 다 옮기고 싶었어요. 근데 지금 아무래도 여러분들도 보시면 아시다시피 엑소테라장들이 자리를 너무 많이 차지하다 보니까 얘네들도 일단은 이렇게 어쩔 수 없이 꼴보기 싫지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좀 진열이 되어 있다라는 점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이게 전에 있던 매장에서 제일 컸던 그 마스코트 안틸레스 핑크토 한 마리 들어가 있던 그 사육장인데 이 매장 들어오니까 정말 작아 보이네요. 그 작은 제품이 아닌데도 상당히 작게 느껴지는 그런 마법이 일어났습니다. 정말 마음에 들어요. 일단은 지금 뭐 층고가 낮은 거는 둘째 치고 일단은 여기가 너무 괜찮은 게 뭐냐면은 이제 건물 안쪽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1층임에도 불구하고 여름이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또 선선해요. 상당히 시원한 느낌의 그런 이제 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전에도 이제 귀뚜라미가 있긴 있었어요. 근데 귀뚜라미는 그때 당시에는 많은 분들한테 오프라인 매장에서 찾아오시는 손님들한테밖에 판매를 못했거든요. 근데 이제는 온라인에서도 판매가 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이제 이쪽 코너들도 그때 있던 용품 라인들 그대로 갖고 왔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뭐 이것저것 입고 시킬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지금 배합바닥재가 다 떨어졌는데 이것도 빨리 만들어야 되고, 자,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이쪽은 전부 다 이제 초록색 박스랑 이쪽 이 두 라인은 전부 다 분양하는 라인들이에요. 예, 분양 개체들이 이렇게 진열되어 있는 그런 라인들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 더 좋은 거는 제가 이쪽에서 택배를 포장을 하거든요. 이쪽이나 이쪽에서 택배를 포장하는데 예전 샵에 오셨던 분들은 많이 아시겠지만 제가 택배 포장 한번 하려고 하면은 정말 정신이 없어가지고 여러분들 진짜 오신 손님들도 진짜 제 눈치를 너무 많이 봐요. 정말 제 눈치를 너무 많이 보고 막 나가 계시고 뭐 담배도 피기 싫은데 일부러 나가서 담배 한 대 더 태우고 들어오시고, 그게 정말 저는 너무 죄송스러웠습니다. 근데 이제는 제가 택배를 포장해도 여러분들이 이쪽에서 구경을 하시거나 여기 의자나 테이블에 앉아가지고 여러분들끼리 이제 같은 매니아들끼리 수다 떠시는 것도 많이 볼 수 있고요. 예, 그리고 이제 이쪽 라인들 이제 제가 좀 아끼는 개체들을 넣었다기보다는 최대한 여러 종을 넣으려고 했어요. 좀 중복종은 최대한 좀 안 넣으려고 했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해놓은 게 물론 아무래도 깔끔함도 있지만 가시성이 좋고 여러분들도 좀 오셔서 이렇게 저렇게 세팅 방법이나 아니면은 개체들도 나와 있는 게 있으면은 직접 보실 수 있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이 정말 보고 싶은 종이 있는데 만약에 안 보인다 그러면 제가 꺼내서 보여드리니까 오셔서 말씀하시면 되고요. 얘네들을 빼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좀 또 딱 적어놨습니다. 그리고 이쪽 엑소테라장의 컨셉은 따로 있어요. 사실 다른 샵에 가서 좀 보기 힘든 애들을 좀 갖다 놓으려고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이제 유채부터 축양했던 애들이 많이 좀 사이즈가 커져서 전부 다 202020이나 아니면은 202030 뭐 이런 곳에다가 다 넣었는데, 뭐 예를 들어서 뭐 진짜 뭐 블루파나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매홍손이라든지 뭐 그리고 브로멜리콜라라든지 뭐 판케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뭐 옐로우 핑크토라든지 Brazilian cadet blue, 이게 그거죠. 아까 말씀드린 cadet blue, 그리고 뭐 스켈레톤, 뭐 그리고 엔트리리오스, 물론 다른 샵 애들도 있기는 있지만 이렇게 좀 전시를 해놓은 곳들도 많이 없고, 그리고 저만 갖고 있는 개체들도 몇 종이 있기 때문에 그런 종들도 좀 많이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었고, 레서고아라고 해서 최근에 제가 브리딩한 개체들 얘네들도 여기다 갖다 놨고, 그리고 이제 뭐 코바리키라고 하는 애들 뭐 이런 애들도 그렇고, red skeleton, emerald skeleton, 뭐 Puerto Rican pinktoe, 뭐 그리고 뭐 red stripe pinktoe, 뭐 비루패스 등등등 좀 여러분들이 오셔서 좀 보실 수 있을 만한 개체들 위주로 좀 많이 갖다 놨다고 보시면 돼요. 아직은 작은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엑소테라장에 꾸몄는데 그래도 좀 나름 볼만은 하더라고요. 그리고 정말 진짜 감회가 새로웠던 게 뭐냐면, 제가 오픈했을 딱 첫날에 많은 분들이 오셨을 때 제가 원래 전에 매장에서는 두세 명이 딱 들어 앉아도 꽉 찼었거든요. 근데 이제 <laughs> 여기에 이제 세네 명이서 앉아도 되고, 그리고 다섯 명이서 여기 또 다른 의자 갖고 와서 여기다 앉으셔도 되고, 진짜 저희 매장에 한 10명이 들어와도 이제는 좁다는 느낌이 안 들어요. 그래서 너무 좋은 지금 그 장점만 보이고 있고, 그리고 정말 더 열심히 노력해야겠다라는 생각까지 좀 들면서 나름대로 열심히는 하고 있습니다. 정말. 그리고 예전에 택배를 포장하면 택배를 쌓아둘 곳도 없어가지고 여러분들이 좀 움직일 공간조차 제가 어쩔 수 없이 택배 박스들이 좀 뺏었었는데, 이제는 이렇게 따로 입구 쪽에다가 이렇게 따로 놔둬도 되니까 너무 마음에 듭니다. 진짜. 그리고 건물주분도 상당히 마음에 들고, 건물주분도 정말 진짜 저를 위해서 이래저래 안 해주신 게 없어요. 그래서 정말 제가 얼마 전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계약이 파기가 한번 되지 않았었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사실 하늘이 일부러 더 좋은 곳을 골라주기 위해서 하늘의 뜻으로 그렇게 된 거라고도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는 제 개업 선물로 이제 그 주만지 대표님한테 따로 받은 코르크 튜브 상당히 크죠. 저기 위에도 있는데 얘네들은 이제 여기는 이제 개체들 사진 찍는 공간이나 아니면은 그냥 데코레이션으로 이런 식으로 해놨고, 그리고 여자친구가 선물로 그려준 제가 찍은 사진을 도안으로 해서 이게 뭐 popping art라고 하나? 뭐야, 포포 아트? 뭐야, 뭐라 그래? 아무튼 그렇게 해서 이제 그림을 이렇게 유화로 또 그려줬어요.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코스타리카 제브라 참 마음에 들고, 그리고 아는 동생이 이렇게 또 상당히 큰 사이즈의 엑소테라장을 또 선물을 해줘서 여기 위에는 핑크풋이 들어가 있고요. 성체, 그리고 여기는 orange fringed, 또 성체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뭐 거의 야생처럼 꾸며준다고 꾸며줬는데, 사실 야생이라고 하면은 물도 폭포처럼 좀 떨어져야 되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그게 좀 여건상 안 되고요. 그리고 여기 안에 화장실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시면은 화장실도 마음 편히 사용하시면 돼요. 뭐 창피하실 필요도 없고요. 아, 정말 진짜 이제 앞으로가 문제죠. 앞으로 이거를 계속해서 유지를 하고 더 괜찮게 더 나아갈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실망을 하지 않으실 수 있게끔 최대한 저도 많이 더 좀 새로운 개체들도 많이 갖다 놓고, 그리고 더 괜찮은 가격에 여러분들을 또 모셔야 되고, 또 많은 용품들도 다시 갖다 놓으면서 여러분들과 좀 많은 좀 이제 이런 취미적인 얘기를 많이 나누는 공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 이제 여기 진짜 10년 이상 여기 있을 거예요. 진짜로. 네이버에 타란센터 검색하시면은 자세한 주소와 그리고 약도 그리고 이제 그런 게 나오니까 여러분들 오시면 되고, 제가 이쪽으로 옮길 수 있었던 건 당연히 우리 구독자분들과 그리고 이제 타란센터를 이용해 주신 우리 많은 손님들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 그분들을 위해서라도 제가 정말 해이해지지 않고 정말 안일해지지 않으며 항상 초심으로 여러분들과 항상 좀 그렇게 있을 만한 공간으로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진짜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또 옮길 수 있게 되었어요. 진짜 너무 감사하고, 감사하단 말밖에 할 말이 없네, 솔직히 진짜. <laughs> 아무튼 그러면 여러분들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조만간 또 생방으로 봬요. 뿅.